맞구나. 어? 여행자랑 페이몬이네? 난 클럽 회원은 아니야. 클로린드가 꼭두 새벽부터 괜찮은 대본이 있다고 문을 두들겨대서 오게 된 거지. 일단 이번 대본 퀄리티를 보고 결정할게. 해보고 괜찮으면 가입할 거야. 맞아. 그건 나도 클로린드의 상사일 때부터 알았어. 거짓말! 오랫동안 같이 지냈지만 눈물 한 방울 구경 못했다고. 화내는 건 제법 봤어도. 아니, 그냥 화난 것처럼 보일 뿐인 건가? 그래? 그치만 넌 평소에도 감정 변화가 크지 않아 보이는걸? 아니, 난 그런 뜻이 아니라 이야기 전개에 따라 정해진 장소로 가는 방식인가? 제법 신선한걸? 편지에는 뭐라고 적혀있어? 응? 운명 판정 카드? 그게 뭐야? 좋은데? 꼭 친구랑 놀러 나온 기분이야. 그래도 난 역시 디저트보다 이야기가 더 기대돼. 이름은 연기할 캐릭터 이름을 말하는 거야? 자신의 또 다른 인생을 체험하는 셈인가? 응, 그것도 괜찮네. 그럼 우리도 이 스킬들을 고르는 게 낫지 않아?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고? 꼭 극단에서 캐릭터들한테 각자의 역할을 배정하는 것 같네. 어디? 그럼 나는 예술이랑 공연을 선택할게. 어디에 쓸진 모르겠지만 다른 스킬에 대해선 아는 게 없어서 연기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응, 나도 아까 보긴 했어. 내용이 아마 특정 장소나 상황에서 대본 설정에 부합하는 캐릭터 또는 생물을 소환한다였지. 응? 둘이 뭐가 다른데? 스토리 위주의 게임인 만큼 난 캐주얼 모드를 선택할래. 판정 실패로 모두한테 피해를 주면 너무 미안할 것 같아. 글쎄. 난 역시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는 편이 더 좋아서. 그나저나 왜 첫날 배경은 해변인 걸까? 자기 캐릭터를 소개하는 단계인가? 다들 엄청 익숙해 보이네. 난 푸리나야. 귀족 가문에서 자랐고 예술과 공연에 관심이 많아. 그림자 사냥꾼이지만 사실 공연 예술가가 되고 싶었달까? 멋지네. 여정에서 너희가 보여줄 요리를 기대할게. 그럼 우선 도시를 둘러보면서 사람들한테 정보를 구해볼까? 일단 저기부터 가볼까? 소설에서 주점은 항상 온갖 정보가 모이는 곳이거든. 대본에 나오는 인물들한텐 저마다 크고 작은 단서들이 있나 보네. 계속 묻다 보면 더 많은 단서를 찾을 수 있겠어. 어? 너무 요점에서 벗어난 질문 아닌가? 요리 스킬은 안 배우지 않았나? 클로린드의 마음의 소리가 새어나온 거라고. 대체 설득은 누가 배운 거냐고. 어디로 토벌을 나갔는데요?
별로 우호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상인한테는 보통 정보가 많잖아. 양파가 그렇게 비싸다고요? 뭐야? 테이블 극단은 해본 적 없지만 이건 아니다 싶은데 지금이 정말 공연할 때인가? 알겠어. <clears throat> 부두에 홀로 선 배, 달빛이 그 뒤로 발걸음하고 어두운 밤 엿보는 건 그림자와 함께한 무엇인가. 앞길 막힌 사냥꾼, 검으로 안개를 가르려 하네. 설마요? 물자를 조달하고 질서를 유지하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아니, 그것 때문이 아니라 귀족들이 너무 매정한 것 같아서. 뭔가 정보가 있을 것 같아. 내가 한번 나서봐야겠어. 저기, 안녕하세요. 혹시 뭔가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저요? 대체 무슨 문제가 생긴 거죠? 그치만 도와드리려면 마물이 나타나는 곳을 알아야 해요. 혹시 단서가 있을까요? 뭐? 지금? 노래할 타이밍은 아니잖아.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지금까지의 정보로 봤을 때 왕국엔 두 가지 문제가 있어. 그렇지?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그림자 사냥꾼을 낯설어하네. 성 안에서 영웅 대접을 받을 줄 알았는데 아는 사람이야? 그래도 괜찮잖아. 항상 대중의 주목을 받는 것도 가끔은 불편하거든. 난 마물의 한 표. 그게 그림자 사냥꾼의 본업이잖아. 나쁜 마법사는 나중에 처리해도 늦지 않아. 혹시 그림자 사냥꾼이라고 아세요? 게다가 전투 피해도 운명 판정 카드로 판정한다니. 운이 나쁘면 그냥 다 망하는 거잖아. 그치만 왕성 사람들이 우리 말을 믿어줄까? 그림자 사냥꾼이란 신분도 증명하기 어렵고 출처가 불분명한 돈 때문에 의심이라도 받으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에이, 난 그건 무리야. <laughs> 헤이몬, 넌 그냥 남은 디저트를 마저 먹고 싶은 거잖아. 시작부터 분위기가 무겁네. 애한테 진검을 줬다고? 너무 위험하잖아. 다치진 않았어? 3살? 포크도 제대로 못 줄 나이 아니야? 그래서 이겼어? 이건 어린 시절에 가질 만한 기억이 아닌 것 같은데. 정의의 수호자? 설마 20년 전에 밤마다 활약했다는 히어로 말이야? 아직도 기억나. 경비대 사람이 종종 느비에트의 책상에 그 사람에 관한 목격 보고를 올려놓곤 했거든. 어? 네가 왜 사과를 해? 네 잘못도 아니고 그 사람은 좋은 일을 한 거잖아. 뭐 질서에서 한참 동떨어졌으면서 자기를 질서의 수호자라고 부른 건 좀 제멋대로긴 했지만 전부 똑같은 사람이야. 매번 신분을 물을 때마다 아무렇게나 이름을 지어내곤 했거든.
그마저도 나중엔 귀찮아졌는지 정의의 수호자랑 질서의 수호자 두 개만 쓰더라. 클로린드, 슬프진 않았어? 클로린드한테 이런 과거가 있었구나. 그동안은 전혀 몰랐어. 만약 클로린드의 스승이 결투 대리인이었다면 그때 칼라스와 어떻게 마주했을까? 어쩐지 두 사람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무슨 일리가 있다는 거야? 어느 5살 꼬맹이가 용 도마뱀이랑 싸우는데. 그럼 나도 이만 가볼게. 에너지를 아껴둬야 내일 이어질 이야기를 더 잘 즐기지. 테이블 극단 얘기라고! 이런 곳을 선택한 건 대본 내용 때문이야? 그래, 조용히 넘어가자고. 사람들을 돕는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벌써 거기까지 생각한다고? 시간을 너무 끌지 말라는 뜻이겠지. 사악한 마법사 문제도 남았으니까. 어차피 원래도 대신들을 조사하려고 했잖아. 국왕 본인을 만날 수 있다면 좋은 기회 아니겠어? 국왕은 정신이 맑아 보이지 않아. 오히려 그 옆에 있는 사람을 조심해야 할 것 같아. 보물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건 너무 억지잖아요. 설마 재상이 사악한 마법사인가? 아니면 재상과 국왕 모두 조종당하고 있다던가. 하지만 경비병들하고 충돌하게 되면 완전 속수무책이네. 그나저나 마비아가 가져온 단검 말인데 자세히 보니까 이 시대 물건이 아닌 것 같아. 내가 기억하기로 이건 몇백 년 전에 유행한 스타일이거든. 너희들 대체 언제 얘기를 하는 거야? 미안해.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게 했네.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왔네. 여러 의미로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말이지. 당신은 누구죠? 저요? 이게 그렇게까지 할 일이에요? 그럼 부디 몸 조심하세요. 왜 그래? 근데 커다란 문이 막고 있어. 소품을 엄청 잘 만들어놨네. 진짜로 오래돼 보여. 나도 하나 해결했어. 성공이야! 이 커다란 문을 여는 열쇠겠지? 갑자기? 우리가 함정이라도 건든 건가? 우리 말고 또 누가 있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무서워. 대본 연출이었구나. 휴, 그럼 안심해도 되겠어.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대처가 불가능해. 일단 후퇴할까? 다 된 거야? 진행자! 어? 넌 플로리안? 아, 맞다. 지금은 테이블 극단 대본대로 연기해야지. 당신은 우리한테 보물 지도를 준 교도관? 이름이 뭐죠? 왜 우릴 습격한 거예요?
설마 왕성의 평화보다 보물의 가치가 더 중요했던 건가요? 저 사람도 본명을 사용했구나. 아니면 처음부터 대본 속 역할의 이름이었던 건가? 그림자 사냥꾼이 사람들에게 잊혀진 현 상황을 투영한 건가? 와, 대본에 이런 것까지 고려했을 줄이야. 맞아. 게다가 이젠 플로리안을 제압했으니까 빼앗길 걱정도 없잖아. 아, 나도 볼래. 오래된 무기라.
저
아, 개과천선하는 스토리구나. 비석에 적힌 사람들의 생애랑 업적이 제법 흥미롭던데요. 예를 들어 이 에스테라는 그림자 사냥꾼은 황금 사냥꾼의 의지를 이어받아 심판을 주관했지만 평소엔 그렇게 엄격하지 않고 모두와 함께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하고 춤을 췄대요. 어? 아, 그런가? 그럼 이 비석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기 위한 게 아니라 동료를 잊지 않기 위한 거네요. 누구든 실수할 때가 있는 법이죠. 중요한 건 어떻게 바로 잡느냐예요. 난 이 에스테란 사람의 무기를 가져갈래. 나처럼 예술을 좋아했다고 하니까 잘 맞을 것 같아. 맞아. 해결 방법을 찾았으니 바로 움직이자. 괜히 질질 끌면 상황만 더 악화될 수 있어. 오늘은 배경을 자주 바꾸네. 우리랑 같이 연기도 하고 정말 고생이 많아. 이상하다. 진짜로 불쾌한 기분이 들어. 대체 어떻게 한 거지? 와, 뭐가 이렇게 리얼해? 보물? 설마... 그림자 사냥꾼 에스테, 황금의지의 계승자, 암영사냥단의 심판관여, 내 부름에 응답하라! 이걸로 완결인가? 좋은 스토리였어. 처음엔 그냥 평범한 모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뒤로 갈수록 설계랑 연출이 정교해지더라. 특히 마지막 전투는 정말 리얼했다니까. 맞아. 손에서 빛을 낼 때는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방금 다시 시도해봤을 땐 더는 빛나지 않더라. 아, 이 무기들은 소품이니까 회수해야지. 그럼 여기에 놔둘게. 물론이지. 다음에도 이런 테이블 극단이 나오면 꼭 불러줘. 그럼 난 먼저 가볼게. 가면서 천천히 되짚어봐야겠어. 참, 플로리안이 깨어나면 인사 전해줘. 아까부터 저렇게 잠들어 있는 걸 보면 정말 힘들었나 봐. 그럼 다들 나중에 또 보자.